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런저런 시선들, 따뜻하지만 조금은 서툰 사람들. 한국을 찾는 많은 외국분들은 대체로 한국 사람들에 대해 좋은 인상을 받는다고 해요. 마음이 따뜻하고 예의가 몸에 배어 있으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들 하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만 느끼는 건 아니랍니다. 어떤 분들은 조금 아쉬운 점들을 이야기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해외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는 길에서 부딪히고도 미안하다는 말 없이 휙 지나가 버린다거나 뒷사람을 위해 문을 열어두는 배려가 부족하다는 식의 경험담이 종종 올라오곤 해요. 또 처음 보는 사람에게는 표정이 다소 딱딱하고 잘 웃어주지 않으며 먼저 스스럼없이 말을 거는 경우가 드물다는 인상을 받기도 한다네요. 생각해보면 미국 같은 곳에서는 엘리베이터에서 처음 만난 사람과도 가볍게 인사를 나누거나 농담 한두 마디를 건네는 게 꽤 흔한 풍경이잖아요. 칭찬은 좋지만 쑥스러워요. 사실 이런 지적들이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의외로 수줍음이 정말 많거든요. 칭찬받는 걸 좋아하면서도 막상 누군가 칭찬을 해주면 얼굴부터 빨개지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에이, 아니에요. 제가 뭐려. 오히려 님이 더 대단하신데요. 하면서 겸손해하거나 상대방을 띄워주는 방식으로 반응하는 게 일반적이죠. 어쩌면 어릴 때부터 학교나 사회에서 끊임없이 경쟁하는 분위기 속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칭찬을 주고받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스스로를 더 채찍질하는 데 익숙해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말없이 건네는 따뜻한 마음. 그래서일까요? 길에서 허리가 잔뜩 굽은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무거운 수레를 힘겹게 끌고 가는 모습을 보면 말없이 다가가 묵묵히 뒤에서 밀어드리거나 앞에서 함께 끌어주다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인사할 겨를도 없이 홀연히 자기 갈 길을 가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어떤 분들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쑥스러워서 선뜻 나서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기도 하고요. 본래 마음은 정말 따뜻하고 착한데 그걸 표현하는 방식이 서툴고 낯가림이 심해서 행동으로 옮기기까지 꽤 많은 시간과 용기가 필요한 거죠. 몇 년 전 코로나19로 마스크가 귀했을 때 이름 모를 누군가가 수백 개의 마스크가 담긴 상자를 경찰서 앞에 두고 사라졌던 일이나 요소수가 부족해서 난리였을 때 밤이나 새벽 시간을 이용해 몰래 20통이 넘는 요소수를 기부하고 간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선행을 베푸는 것이 한국 사람들의 미덕이자 특징이 아닐까 싶어요. 서로 다른 모습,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재미있는 건 평소에는 낯선 사람과도 잘 웃고 농담하며 문도 오랫동안 잡아주는 등 친절해 보이는 외국 분들이 정작 누군가를 위해 개인적인 시간이나 노력을 크게 들여야 하는 상황에서는 의외로 선뜻 나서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점이에요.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과는 정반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어떤 모습이 더 좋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참 다른 모습이죠. 어느 외국인이 한국에서 겪은 특별한 첫날 이야기.
최근 한 외국인 친구가 한국에서 겪었던 아주 특별한 경험담을 해외 커뮤니티에 공유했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들어볼까요? 얼마 전에 저희 언니가 한국에 다녀갔어요. 그런데 제가 6년 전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와 거의 똑같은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그때 기억이 생생하게 떠오르더라고요. 잊어버리기 전에 이렇게 글로 남겨두려고요. 저는 올해 28살이고 6년 전에 한국으로 와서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제가 처음 한국에 올 때만 해도 지금처럼 K컬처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던 시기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많고 많은 나라 중에 왜 하필 한국이냐며 걱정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죠. 아시아로 갈 거면 차라리 일본이나 대만으로 가지 그랬냐는 친구도 있었고, 굳이 아시아 말고 유럽으로 가거나 아예 외국에 나가지 않는 게 어떻겠냐고 말리는 사람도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자꾸 한국이라는 나라에 마음이 끌렸어요. 물론 제가 선택할 수 있었던 여러 해외 국가 중에서 한국이 제공하는 혜택이나 조건이 가장 좋았던 것도 영향을 미치긴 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한국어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상태로 덜컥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 처음 1에서 2년 동안은 정말이지 다사다난한 시간들을 보냈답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한국에 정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기 시작했어요. 저보고 왜 한국 가냐고 핀잔을 주던 친구들까지 이제는 오히려 저를 부러워하더라고요. 정말 사람 앞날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한국에 오기 전에 아무런 정보 없이 무작정 온 건 아니었어요. 한국이 여자 혼자서도 밤늦게 돌아다닐 수 있을 만큼 치안이 매우 안전한 나라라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대체로 친절하고 예의 바르다는 이야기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죠. 하지만 책이나 인터넷으로 본 정보와 실제로 겪는 현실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믿지는 않았어요. 잊지 못할 한국에서의 첫날. 그리고 드디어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공항에 내려서 숙소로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야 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두리번거리며 헤매고 있었어요. 그때 한 남성분이 다가오셔서 도움이 필요하냐고 영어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사실 저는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이건 그냥 하는 말인데 많은 한국 분들은 외국인이면 당연히 영어를 유창하게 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영어가 서툰 외국인이랍니다. 물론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었고 꾸준히 공부는 하고 있었지만 단어나 문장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 조금만 긴 대화를 하려면 번역기의 도움이 필수였거든요. 아무튼 도움이 필요하다고 대답했더니 그분이 제 무거운 짐가방을 직접 들어주시면서 지하철 타는 곳까지 약간의 거리를 함께 가주셨어요. 처음에는 혹시 나한테 관심이 있나?
하는 생각도 잠시 했었는데 알고 보니 공항에서 일하시는 직원분이셨어요. 제가 무척 곤란해 보였나 봐요. 그분 덕분에 저는 무사히 지하철에 오를 수 있었죠. 지하철을 타고 한참을 가다 보니 드디어 제가 내려야 할 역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했죠. 제가 가져온 짐이 너무 많아서 혼자서는 도저히 들고 내리기가 힘든 거예요. 특히 지하철에서 내릴 때 승강장과 열차 사이의 틈에 캐리어 바퀴가 빠지지 않게 하려면 짐을 번쩍 들어야 하는데 그럴 힘이 없었거든요. 생각해보니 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계속 짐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캐리어를 끌고 갈 수 없는 계단이나 턱 같은 곳에서는 항상 누군가가 나서서 도와주셨더라고요. 지하철 문이 열리자마자 저는 어떻게든 이 많은 짐을 빨리 밖으로 옮겨야 한다는 생각에 끙끙거리며 가방을 들려고 했었어요. 내가 정말 짐을 미련하게 많이도 싸왔구나. 좀 가볍게 올걸 하는 후회가 물밀듯이 밀려왔죠. 아무래도 해외에서 혼자 사는 건 처음이다 보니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다 챙겼는데 특히 엄마가 이것도 필요할 거야, 저것도 가져가 하시면서 넣어주신 자잘한 물건들 때문에 가방 개수도 여러 개인데다 무게까지 엄청났거든요. 바로 그때였어요. 제 뒤에 서 계시던 어떤 한국 분이 갑자기 제 커다란 가방 하나를 번쩍 들더니 아무 말 없이 성큼성큼 걸어가 문 밖으로 옮겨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 순간 헉, 내 가방 훔쳐가려는 건가 하는 황당한 생각까지 들었답니다. 하지만 그분은 정말 딱 가방만 문 밖 안전한 곳에 내려놓으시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버리시더라고요. 그제야 저는 아, 도둑이 아니라 나를 도와주신 거구나 하고 깨달았죠. 아마 복잡한 지하철 안에서 제가 짐 때문에 꾸물거리고 있으니 다른 사람들 통행에 방해가 될까 봐 얼른 도와주신 게 아닐까 하고 짐작했어요. 헬프 한마디와 사라진 영웅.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지하철역에서 밖으로 나가려면 에스컬레이터를 타야 하는데 그날따라 에스컬레이터가 고장이 났는지 운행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맙소사, 이 많은 짐을 들고 저 높은 계단을 다 올라가야 한다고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낙담하고 있었죠. 바로 그때 또 다른 남성분이 저에게 다가오시더니 아주 짧고 굵게 딱 한마디 헬프, 헬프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제가 뭐라고 대답할 겨를도 없이 제 가장 큰 캐리어를 번쩍 들기 시작했어요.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저는 순간 여기가 한국이라는 사실도 잊고 저도 모르게 독일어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하고 소리쳤어요. 당연히 그분은 독일어를 알아들을 리 없으셨겠죠. 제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도와달라는 뜻으로 이해하셨는지 캐리어를 들고 계단을 척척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한국 지하철역은 정말 계단이 많고 높아요. 한국 사람들이 지하철을 지옥철이라고 부른다던데 저는 처음에 그 이유가 바로 이 지옥 같은 계단 때문인 줄 알았다니까요.
제게는 정말 끝도 없이 이어진 지옥으로 가는 계단처럼 느껴졌거든요. 아무튼 그분은 정말 힘도 좋으신지 그 무거운 캐리어를 들고 성큼성큼 계단을 올라가셔서 순식간에 저와 거리가 꽤 벌어졌어요. 처음 그분이 help 라고 했을 때, 아, 나를 도와주시려는 거구나 하고 짐작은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냥 그렇게 믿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가 여기서 소리를 지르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면 외국에서 온 미친 여자로 뉴스에 나올까 봐 무서워서 그냥 조용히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때처럼 심장이 미친 듯이 뛴 적은 정말 태어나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남은 가벼운 가방들을 들고 낑낑대며 계단을 다 올라가 보니 제 캐리어만 덩그러니 놓여 있고 그 남성분은 이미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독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 정말 웃기면서도 신기하지 않나요? Help 라는 영어 단어 딱 한마디 던지고는 생면부지의 외국인 짐을 말없이 들어서 옮겨주고 어떤 보답이나 대가도 바라지 않고 심지어 고맙다는 인사조차 건넬 수 없게 바람처럼 사라져 버린다는 게요. 제가 20년 넘게 살았던 독일에서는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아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한국에 도착한 바로 첫날부터 이런 놀라운 경험을 연달아 하게 된 거죠. 게다가 그분도 저처럼 영어가 익숙하지 않으셨는지 딱 help 한 단어만 하신 것도 나중에 생각해보니 너무 재미있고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6년 만에 처음으로 저를 보러 한국에 놀러 온 저희 언니도 이번에 한국에 와서 첫날 저랑 아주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언니가 잔뜩 흥분해서